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입니다. 제가 한 2년 만에 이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게 됐는데, 좀 그동안에 좀 다른 일들의 시간이 있었어 가지고 영상을 제가 좀 신경을 쓰지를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차다운 차를 판매를 할 카플레이스를 많이 응원해 주시고, 바로 오늘 모셔볼 차는 이 뒤에 있는 에쿠스 모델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저희가 직접 매입한 차량 또는 상사에서 직접 보유하고 있는 차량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희 상사 차량만 판매하고 있는 이유는 출고 후 AS 관련 부분에 확실하게 처리해드리기 위해서이고, 중고차 구매 시 어떤 걸 중요시 봐야 하고 시세 파악하는 방법들을 설명드리고 있으니 구독과 알림 설정해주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에쿠스를 오늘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지금 현재 판매가로는 690만원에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이제 또 저희 카플레이스만의 장점이 있죠. 차량을 일반적인 시세보다 조금 더 싸게 구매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싸다고 해서 뭐 안 좋은 상태로 판매를 한 게 아닌 정말 차다운 차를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그 점을 꼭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에쿠스 VS380 모델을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일단 전체적인 외관 상태도 그렇고 뭐 엔진 미션이나 그리고 실내 내장재 상태 또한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일단 지금 앞서서 보면은 이 에쿠스 모델 중에서도 590만원의 금액대라고 하면 키로수가 좀 있고, 그리고 뭐 옵션이 좀 많이 빠져 있는 차량들이 많아요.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검정색에, 그리고 장기수 또한 육안상으로 확인했을 때 크게 많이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지금 엔진라이트와 HID 전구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뭐 전체적인 라이트랑 조명은 잘 나와주고 있는 상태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고의 양호한 상태의 컨디션만 저희가 차량을 준비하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 영상을 쭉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차량을 매입한 금액에서 최대한 마지노선을 최소로 잡고, 그러니까 욕심을 많이 안 부리고 판매를 하기 때문에 이런 이제 소모품성으로 들어가는 부분들을 저희가 좀 디테일하게 신경을 쓰기 어렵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일단 타이어 트레이드 먼저 볼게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지금 60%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차를 직접 구매 의사가 있어서 보러 오신다 해도 정말 만족스러운 타이어 트레이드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대신에 좀 약간의 하자라고 하면은 휠 흠집이 약간씩 있습니다. 그 점은 좀 참고해 주시고 바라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사이드미러, 중고차 중에서 이제 사이드미러가 손상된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사이드미러 손상 전혀 없이 굉장히 양호한 상태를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에쿠스 차량 같은 경우에는 뭐 앞 이 전체적인 디자인적으로 24년도지만 밀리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럭셔리하고 세련된 이미지를 아직까지도 가지고 있는 그 당시 플래그십 세단이고요.
이 테일 램프도 보면은 구형 자체도 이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도 굉장히 이쁘지만 구형도 구형만의 매력적인 테일 램프를 가지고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LED 이제 번호판 등까지 보실 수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그냥 딱 이미지만 놓고 봤을 때는 정말 만족스러운 그런 차량입니다. 근데 아쉽게도 요즘 웬만한 차엔 다 들어가는 전동 파워 트렁크가 들어가 있진 않고요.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저는 요즘 나오는 차량보다 옛날에 이제 나왔던 차량들이 적재 공간이 굉장히 넓다고 큰 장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요즘에는 보기 힘든 적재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 밑에 쪽에 보면은 이제 스페어 타이어하고 자키 구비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실내로 들어가서 이제 뭐 주행 상태나 그리고 다른 뭐 전체적인 실내 공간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에쿠스 차량 대형 세단 같은 경우에는 뒷자리를 안 볼 수가 없죠. 일반적인 승용차라고 하면 뒷자리가 많이 볼품이 없어서 뭐 보여드리기가 좀 이제 설명할 게 없어서 민망하긴 한데, 이런 에쿠스 차량 같은 경우에 뒷자리만의 이런 묘미가 있죠. 일단 기본적으로 운전석 라인과 조수석 라인 쪽에 천장에 페이스 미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원래는 뭐 회장님들 아니면 뭐 대표님, 사장님들이 기사분을 두고 타는 차량으로 많이 알려져 있던 차량이었죠. 그래서 개인적인 얼굴을 정비할 수 있는 그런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앞 시트들을 최대한 당긴 게 아니에요. 당긴 게 아닌데 이 정도의 실내 공간을 만들어주고 있고, 이 시트 포지션 자체도 아늑하고 편안합니다. 전동 시트까지 들어가 있어서 또 이 뒷자리 탈 수 있는 경우는 차주 입장에서는 당연히 술 먹었을 때죠. 음주를 부르고 이제 간다고 했을 때 굉장히 편안하게 집까지 귀가를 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armrest 쪽에 보면은 기본적인 뭐 열선 시트, 그리고 이 프론트 조수석 시트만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오디오를 조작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고요. 그리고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넓고 깔끔한 상태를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뒷좌석을 받고 뭐 시트 상태나 뭐 전반적으로 흠잡을 곳은 전혀 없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로 운전석으로 가서 주행 성능도 한번 봐보고 옵션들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에쿠스 차량 운전석으로 와봤어요. 와봤는데 이제 뭐 핸들 상태도 굉장히 가죽 상태가 너무 양호합니다. 근데 이게 양호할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이렇게 계기판을 보면 87,000km 밖에 안 탄 차량이에요. 87,000km 밖에 안 타고 지금 전반적으로 상태는 너무 좋죠. 경고등이나 작동 안 하는 옵션은 전혀 없고, 심지어 이 차량은 전동 핸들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옛날같이 이렇게 밑으로 내려서 당기고 밀고 위아래로 이렇게 제끼고 이런 거는 이제 전혀 필요가 없는 차량이죠. 앞에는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고 통풍 시트는 따로 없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 대형 세단의 이 매력이죠. 시계, 아날로그 시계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아쉬운 점이 DIS가 안 들어간 모델이기 때문에 기능들은 터치로 조작하고 밑에 보조 버튼들 이용해서 쓰시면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고, 정상 작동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바로 한번 주행을 해서 이제 주행감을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에쿠스의 또 하나의 장점은 정숙함이죠. 정말 조용한 이 실내 분위기랑, 그리고 생각보다 노면 소음도 크게 없는 차량이에요. 단점보다 장점이 굉장히 많은 차량이고, 솔직히 단점이라고 하면은 3800cc 가량의 배기량을 가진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연비면에서는 그렇게 좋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또 그렇다 해서 연비가 일반적으로 안 좋은 것 뿐이지 그래도 3800cc 치고는 굉장히 좋은 연비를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에요. 공식적인 걸로 보다는 실질적인 운행으로 봤을 때 시내 주행은 거의 한 7에서 9 정도 나오는 걸로 확인이 되고, 그리고 고속주행에서는 이제 적게는 뭐 리터당 10km, 그리고 많이 나온 다음에는 뭐 좀 MSG 첨가를 해서 한 15, 16km까지도 나오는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핸들 조작감이나 그리고 쏠림 그리고 롤링 현상이 있는 그런 것도 전혀 없고요. 뭐 지금 컨디션이라고 하면은 기본적인 소모품만 정말 잘 교환을 해줘도 지금 앞으로도 10년, 10년이고 20년이고 계속 운행을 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에쿠스 차량의 이제 마지막으로 스펙을 설명드리자면 2010년식에 87,000km를 주행한 차량이고 계기판 교체한 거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사고도 완전 무사고는 아니지만 단순 무사고 차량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실질적인 교환은 오른쪽 펜다가 앞 펜다만 교환이 되고, 그리고 제가 준비한 도막 측정기 한번 찍어봐 드리겠습니다. 자, 이 에쿠스 차량의 원래 평균의 도막값은 100 이하로 나옵니다.
네, 이 정도 100 초반에서 이제 100 이하로 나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쪽은 정식적으로 교환된 휀다이기 때문에 도막값이 그렇게 높게 찍히지가 않아요. 애초에 검정색 도색을 입혀서 교체된 도어 휀다이기 때문에 그런 거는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지금 이쪽 도어만 조수석 쪽 앞도어 도색, 네, 앞도어 뒷도어 도색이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뒤엔다까지 도색이 들어가 있습니다. 도색이 들어갔다 해서 교환이 된 차량은 아니고요. 네, 다른 곳들은 정상적으로 도막이 찍힙니다. 네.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조수석 앞 휀다, 그리고 조수석 앞뒤 도어, 뒤 휀다, 그리고 운전석 뒤 휀다 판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운전석 뒷도어 정상이고요. 트렁크도 정상이었고 앞도어도 지금 정상입니다. 이게 근데 도막을 찍는 이유가 굉장히 좀 투명하게 판매를 하고 싶어요. 저는 중고차를 지금 이제 하루 이틀 팔아본 것도 아니고 이런 거라도 좀 하나라도 디테일적으로 신뢰를 드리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앞으로도 정말 뭐 요즘 나라도 뒤숭숭하고 경제도 가면 갈수록 뭐 계속해서 안 좋았지만 더욱더 좀 악화가 되는 그런 느낌이 이제 체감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뭐 저뿐만이 아니고 제 주위 그리고 이 방송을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많이 느끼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최소한의 각자 위치에서 열심히 일을 하면서 이제 뭐 이 중고차는 제 본업이기 때문에 최대한 뭐 큰 욕심을 버리고 이제 차량을 정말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이제 저렴한 금액으로 좋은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으면 좋겠다는 취지에서 이렇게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은 590만원의 전국 최저가, 그리고 정말 이런 기회는 흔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에 궁금한 점이 또 있다고 하시면은 저희 카플레이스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고 구매 안내까지 절차를 친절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지금까지 카플레이스 김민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